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view가 정말 멋진 곳에 위치한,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한 땅 하나 소개하려고 경북 성주군 월항면 용각리 먹미마을에 왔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요가 이제 먹미마을 좌측편의 동회관입니다. 코너를 돌아서 마을을 관통해서, 어, 관통은 아니지, 가장자리를 돌아서 올라갑니다. 또 호수공원도 있어서 산책하기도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땅이기도 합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와, 이거 재실 부순다. 정비하나? 자, 먹미마을 가장자리 우측편으로 뱅글뱅글 돌아서 들어갑니다. 우측편에는 호수공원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좌회전, 우회전.
잠시 후 유턴하세요.
웃기고 있네, 임마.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내비 바보야. 자, 본농로길을 따라서 계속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. 오르막이 좀 지네요. 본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. 삼 미터 포장도로가 되어져 있고요. 사유지는 없습니다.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는 땅입니다. 도로가 조금 좁다는 생각도 드는데요. 광역상수도 관로가 지나가네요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자, 오늘 소개하는 땅은 요 전원주택 바로 뒤에 있는 땅입니다. 자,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바로 좌측편에 있는 땅인데요. 예전에 포크레인 작업을 했었다 하는데 뭐 농사를 안 지니까 또 땅이 엉망이네요. 현장에 도착은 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땅 지적 경계는 개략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우리 땅은 일 단, 이 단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나중에 석축공사는 해야 되겠습니다. 일 단, 이 단으로 되어진 땅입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. 사유지 없습니다. 참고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땅은, 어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리고 건폐율 사십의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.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백구십육 평을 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그 다음에 부지 면적은 사백구십 평입니다.
광역상수도 연결 가능하고요. 전기통신시설 인입 가능합니다. 하수도 배관공사 요 비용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. 밑에 집 전원주택 어, 주인들하고 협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안 되면은 저 밑에 하수도 구멍까지 연결을 해야 되겠습니다. 석축공사 필요합니다. 그리고 본 땅은 다섯 시 방향 동남향으로 건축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다섯 시 방향입니다. 동남향으로 건축을 하시면은 되겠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땅은 이 위치에 있습니다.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땅 뒤쪽에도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가 있고요. 또 우리 땅 뒤쪽으로 묘가 좀 많습니다. 묘가 혐오스럽다 하시는 분은 패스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도로를 타고 쭉 올라갑니다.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먹미마을인데요. 먹미마을 뒤편 자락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좌향은 다섯 시 방향입니다. 토목공사를 하고 이쪽 방향으로 건물을 때리면 됩니다. 다섯 시 방향입니다. 동남향으로 건축 가능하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어서 드론 영상을 먼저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면에 먼 산이 칠봉산이 보이고, 어, 그리고 우측편으로 가야산도 살포시, 예, 보이고 있는데요. 아, 예전에 포크레인 끌어내기 작업을 했었었는데 농사를 안 짓다 보니까 지금 억새가 우거져 가지고 현장 안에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드론 영상이라든지, 예, 이런 걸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곳은 경북 성주군 월항면 용각리입니다. 부지 면적이 사백구십 평인데요. 어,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아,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옵니다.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백육십구 평을 지을 수 있고요. 지목은 전입니다. 그리고 이제, 에, 나중에 주택을 짓거나 농막을 설치해서 방향은 다섯 시 방향으로, 어, 설치를 하면 되고요. 전기통신시설 연결 가능하고, 그 다음에 광역상수도 연결 가능합니다. 어, 앞자락에 석축공사는 좀 쌓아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중요한 거는 지금 하수도 배관공사 할 만한 관로를 지금 못 찾고 있거든요. 요거는 땅 주인한테 물어보든지 또 아니면은 땅을 사서 밑에 전원주택 두 채 지금 있거든요. 이분들이 어디 쪽으로 하수도를 빼는지 그거하고 같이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밑에 전원주택 주인들한테 협조를 좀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리는 참 좋습니다. 명당자리입니다. 파노라마 뷰인데요. 들어가서 보여주면 좋겠는데 너무 우거져 가지고 제가 웬만하면 들어가겠는데 못 들어가겠다. 억새가 엄청나게 자랐어요. 아마도, 어, 옛날 사진을 봤는데요. 이 단으로, 어, 포크레인 끌어내기 작업하고 평탄화 작업을, 어, 했더라고요. 사진을 보내주셨어요. 주인장 사장님께서. 보니까 이 단으로 평탄화 작업을 했고, 어, 전원주택이 앞에 두 채가 있는데요. 반대쪽에는 그 뒤쪽으로 축대공사를 쌓고요. 앞에 요 집은, 어, 뒤쪽으로 축대공사를 안 쌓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보고 축대공사도, 어, 하면은 좋죠. 협조를 좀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평탄화 작업은 되어 있는데 억새가 우거져 가지고 진입 못 하겠습니다. 자, 뭐 다른 거는 뭐 나무랄 데가 없는데요. 하수도 배관공사 할 만한 관로 구멍을 못 찾았어요. 요거 하고 또 뒷돈 들어갈 거 앞자락에 석축공사, 그리고, 어, 또 옆자락에도 석축공사를 싸면은 아마도 땅이 예뻐 보이겠죠.
자, 본 땅에서 성주읍내까지 십오 분, 대구 성서 삼십구 분 정도 소요됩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. 어, 도로가 조금 소불상 바란데요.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는 어, 어려움 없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이제 전원주택들이 여러 채 들어서가 있거든요. 어, 이분들 공사할 때 미콘차가 들어왔다니까, 어, 그 점 염려 놓으셔도 되겠네요. 건설 기계 장비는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다. 전기통신 연결 가능하다. 뷰가 좋다. 저 앞자락이 다섯 시 방향인데요. 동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. 지대 높은 곳이고요. 성주 읍내 아파트 꼭대기가 보이고 있습니다. 요로 그때 포크레인이 들어갔었나 봐요. 드론 영상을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본당 앞에는 전원주택이 두 채 들어서가 있습니다. 자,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어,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있는 땅들이 좋아요. 또 현장 답사나 궁금한 점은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라고요. 저는 또 다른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좀 전에 소개하는 땅은 저 전원주택 두 채 보이죠? 바로 뒤에 있는 땅이고요. 도보로 오 분 정도만 걸어 내려오면은, 어, 이 호수가 참한 게 있습니다. 삼백육십 도 돌아가면서, 어, 탐방로를 개설해 두었습니다. 산책도 할 수 있는 참한 호수가 있습니다. 저쪽에 좌대를 깔아놓는 거 보이 낚시도 되는갑다. 예쁜 벤치도 하나 놓여져 있고요. 감사합니다.